오월의 신상꽃을 찾으러 여기저기 좀 다녀볼게요. 자, 여기 하설초. 하설초가 이렇게 꽃을 심고, 어, 요 아이가 첫 꽃입니다. 요 아이가 첫 꽃이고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아, 하설초 꽃도 참 예뻐요. 그쵸? 그리고 은색 잎도 참 매력적이긴 한데 꽃도 예쁘고 얘가 또 잘 퍼진다고 하니까 음, 올여름 여기서 녹지 말고, 제발 녹지 말고 <laughs> 잘 성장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제발 녹지 말아라. 이렇게 하설초. 흑심패랭이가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 드디어 흑심. 가운데 이렇게 빨갛게 어, 있어서 흑심이라는 이름을 해요. 얘가 장백패랭이에요. 장백패랭이가 음, 이렇게 흰색, 그리고 아주 빨강색, 또 핑크색, 진한 핑크색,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있답니다. 지금 여기서 요 아이는 모종을 드렸고요. 제가 이제 흰색 꽃이 없어서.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은 지금 꽃망울이 다 이렇게 맺혔는데요. 여기는 진한 핑크, 그리고 빨강색, 빨강색 아이들이 이렇게 지금 꽃망울을 다 맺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이 전부 이쪽에서 무더기로 있었는데요. 이렇게 씨앗들이 발화가 돼갖고 자연 발화돼서 이렇게 여기저기 지금 엄청 많이 퍼져 있어요. 원래 무더기는 작년 여름에 조금 녹았어요. 일부분 녹았는데 그 전에 씨앗이 이렇게 떨어진 아이들이 어, 장마 지나고 나 떨어져 갖고 얼마 안 있다가 바로 새싹들이 보였거든요. 그 아이들이 월동을 하고 이렇게 지금 조금 있으면 빨강색, 진한 핑크색이 막 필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춘절국화. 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춘절국화가, 근데 꽃송이가 왜 이렇게 작아졌나요? 꽃송이가, 꽃송이는 엄청 많아졌는데 대신에 꽃송이가 크기가 작아졌네. 아, 요렇게 작아졌습니다.
요거보다 조금 더 큰데 아직 활짝 안 펴서 그럴까요? 어, 얘네들이 이제 꽃 일 차 어, 먼저 번에 다 진 아이들 요렇게 다 잘라주고 새롭게 싹 올라온 아이들이에요. 근데 아직, 어, 만개가 안 돼서 꽃송이가 약간 작게 느껴지네요. 빈티지 춘절국. 빈티지 춘절국이 요렇게 아이고 엄청 소담스럽게 지금 피어 있습니다. 자, 이메리스는 여기 경비, 경기 북부 저희 경기도 가평 북면에서도 굉장히 추운 곳인데요. 월동을 아주 아주 잘해요. 근데 그동안 들이지 않았다가 올 초봄에 이렇게 들였는데 이제 완전히 자리 잡아서 덩치가 커졌습니다. 덩치가 커졌고요. 그 뒤로, 어, 야생에서 월동한 아이들을 이렇게 또 데려왔는데요. 이 아이들도 이제 자리 잡았습니다. 자리 잡아서 포기가 이렇게 늘어나고 잎장도 커지고요. 꽃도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자, 이메리스 눈꽃 백설공주입니다. 자, 칼리브라코아 밀레니엄 벨입니다. 보라색 겹꽃이에요. 보라색 겹. 이렇게 피어난 아이랍니다. 너무 이쁘죠? 어, 이 아이는 꽃 크기는 작아요. 이렇게 좀 작은데요. 꽃이 굉장히 많이 달리는 게 특징이죠. 밀레니엄들이 꽃이 아주 많이 달리는 게 특징입니다. 어, 너무 이쁘네요. 아유, 그런데 자꾸 이쪽에 가지들이 자꾸 꺾여서 이렇게 심어 놓기는 했는데요. 얘네들이 빨리 제대로 기운이 돌았으면 좋겠어. 아유, 여기도 또 꺾였네. 이렇게 자꾸만 꺾입니다. <laughs> 꺾여갖고 심어놓고 심어 꽂아놓고 꽂아놓고 하긴 하는데 이것도 살려갖고 꽂아야 될 텐데 일단 꽂아놓고. 자, 이렇게 이쁩니다. 밀레니엄 벨.
장미 매발톱들은 이렇게 잘 있고요. 이렇게 아주 잘 있습니다. 꽃을 계속 피워주고 지금 여기 씨방들도 지금 이렇게 매달고 있는데요. 제가 요거 어, 요 아이들은 자연 발화 시키려고, 매발톱은 자연 발화가 최고 잘 되더라고요. 씨앗을 작년에 제가 두 봉다리를 엄청 많은 양의 그 매발톱을 뿌렸는데도요, 정말 단 하나도 <laughs> 나오지가 않았어요. 발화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일부러 뿌린 건 단 하나도 바다, 발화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매발톱은 요렇게 여기 지금 보라색 얘가 연보랑. 자, 우리 여기 핑크 셀렉스 옆에는 요렇게 애기똥풀이 한 미모 자랑하고 있습니다. 애기똥풀은 가운데 음, 녹색, 연두색 수술이 이렇게 쭉 길게 나와 있어서 매력적이에요. 애기똥풀. 우리 핑크 셀렉스, 핑크 화이트 셀렉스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 외목대로 만들어야 되는데 얘네들은 조금 더 키워갖고 제가 또 이제 삽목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요거를 따놓지를 않았습니다. 요런 데는 따놨는데 요런 데들은 이렇게 따는데 얘도 지지도 해갖고 세워, 이렇게 똑바로 세워야 되려나 봐. 여기도 다 훑어놨거든요. 이렇게 다 훑어놨는데 요거 하나 키워서 어, 물삽목 할 거고요. 얘네들이 버드나무 종류라 물삽목이 엄청 잘 되거든요. 조금 굵어진 다음에 잘라서 이렇게 굵게 키워서 물삽목을 할 겁니다. 자, 휴케라가 지금 세 군데 있는데요. 휴케라 꽃들이 지금 이렇게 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휴케라들이. 아, 요 휴케라 꽃도 빨리 보고 싶어요. 자, 여기는요, 야생 의알인데요. 아, 작년에 여기 요 아이를 어, 데리고 왔, 왔는데 꽃을 못 봤습니다. 자리를 이동을 해서 꽃을 못 봤고요. 근데요, 세상에 지금 올해는 이렇게 꽃을 보여줍니다. 토종 의알이에요. 토종 의알이는 꽃이 이렇게 커요. 하긴 클레마티스 토종 아닌 것도 겹꽃들도 크긴 하더만. <laughs> 자, 이렇게 저기까지 세 송이 이렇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유럽 패랭인데요. 어머나, 얘는 유럽 패랭이 속에서 이렇게 그냥 진한 분홍색이 나왔네. 얘가 변이종일까요? 얘네들이 변이종일까요? <laughs> 음, 여기서는 얘가 변이겠죠? 어, 요 아이가 하나이가 나왔어요. 그리고 또 여기도 신입이 있어요. 여기 연보라색. 연보라색. 여기 엄마 집에 갔다가 엄마 아버지 보고 오는데 엄마 아버지 동네에 꽃집 같지 않은 꽃집에서 모종도 팔고 농산물 모종도 팔고 그러는데요. 요 아이가 있어서 요 아이 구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얼른 데리고 왔습니다. 여섯 포트. 그래서 이렇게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여기, 여기 하고. 그래서 여기서 핑크색, 연보라, 그리고 여기 스트라이프, 스트라이프 무늬 요 아이들이 같이 어울리면, 음, 내년에는 여기 연보라색도 많이 퍼지고 그러면 많이 이뻐지겠지요. 여기가 풍성해질 겁니다. 아, 요 화형이 예쁜 요 아이가 많이 좀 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핑크 화이트 셀렉스. 한들 한들 한들. 아, 얘는 외목대 잡는 게, 음, 수영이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그냥 이렇게 놔두고 있답니다. 자, 여기 바이솔 동산에 백리향 보세요. <laughs> 백리향을 작년엔 제가 두 포트 심었던 거거든요. 그런데 여름 무사히 잘 지내고요. 그리고 이렇게 월동도 너무 잘하고 그동안에 일 년 동안에 이렇게 많이 번졌어요. 이렇게 많이 번지고 월동을 너무 잘해야 하는 거 확인하고, 어, 제가 이제 저쪽에 다른 쪽에 화단하고 화단 사이 바닥에 제가 누운 주름잎을 이제 쫙 퍼트리려고 하는데, 이제 그 다른 공간에다가, 어, 요 아이들을 또 심어 놨답니다. 거기가 어디냐면, 자, 백리향. 향이 백리까지 간다는 백리향. 여기 단풍 세덤하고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 있어요. 아, 너무 이뻐요. 정말 이뻐요. 벌들이 많이 찾아오네요.
거기가 어디냐면, 자, 주엘채성, 주엘채성화도 이렇게, 어, 드디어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오월이 되었으니까 이제 이렇게 충분히 나와 있어도 되, 되겠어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나오자마자 하루 영상 일 도로 떨어진 날이 있었죠. <laughs> 그래갖고 그런데 데미지를 안 입었어요. 다행히. 다행히 데미지를 안 입어갖고 이제 이쁘고 우아하고 단아한 요 꽃 볼일만 남았습니다. 짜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어, 겹 페추니아인데요. 겹인데 요 아이가 새로 폈습니다. 아, 얘네들 이름이 따로 있던데 제가 이름 알아놓는다 그러고 또. 자, 여기는 이렇게, 여기는 pink and white고 얘는 아주 진한 붉은 pink and white로 피는 아이예요. 자, 그리고 얘는 향, 향이 나는 페추니아예요. 향기가 나는 페추니아인데 은은한 화장품 향기 같은 게 난답니다. 아주 소, 한가득 피었어요. 이 아이를 이른 봄에 모종 한 포트, 조그만 거 한 포트 사서 키우, 그동안에 키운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laughs> 얘네들도 모종 조그만 거 한 포트씩 키운 게 덩치가 이렇게 커졌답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식구, 흑진주예요. 이렇게 흑진주. 음, 저희 지윤타샤 정원에도 흑진주가 이렇게 신입으로 들어왔답니다. 음, 처음에 올 때보다 조금 커졌어요. 조금 커졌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부터 오는 비를 맞으면 이제 또 쑥 자랄 것 같아요. 우리 인디언 앵초가 이렇게 많이 피고 질 동안에 제가 또 이쁜 모습을 많이 많이 담아줘야 되는데 또 뭐 여러 가지 일들로. 얘는 진한 핑크, 핑크. 얘는 분홍색 핑크. 분홍색 핑크? <laughs> 분홍색. 이 아이도 분홍색. 아, 흰색을 또 좀, 흰색을 장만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토종 앵초들 지금 한껏 피었습니다. 토종 앵초 핑크색.
여기는 흰색, 제가 심지 않았던 흰색. 오, 저쪽에 진한 핑크도 있네요. 앵초가. 음, 이 아이는 진한 핑크색이네요. 오, 좋아 좋아. 자, 그리고 여기는 심산앵초 흰색. 이제 꽃 크기도 제대로 이렇게 제대로 크기도 커져 갖고 피고 있습니다. 여기도. 그리고 먼저 피었던 층심산앵초들 이렇게 지금, 아, 여기 다 가려, 토종앵초 이파리 가려져서 저 뒤쪽에 꽃은 보이지도 않네. 이렇게 앵초, 인디언 앵초들. 마라고이데스 앵초는 꼭 이렇게 이제 날이 더워지면 이렇게 볼품이 없어지더라고요. 얘가 조금 날이 차가울 때 그때가 꽃이 한참 예쁘게 피고요. 아, 이때는 작년에도 그래서 이렇게 미워지고 그래갖고 제가 그냥 뽑아서 버렸던 기억이 있는데, 이 아이는 버리지 말고 아마도 휴면기에 들어가는 거를 제가 몰랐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화분채로 이제 하우스로 들여서 여름에 음, 관리를 해볼까 합니다. 이제 꽃대 한, 꽃 한참 피고, 어, 잘라내고 새로 올라온 꽃대들인데 이렇게 이쁘게 안 펴요, 이제는. 저기 산목둥이 목마가렛이 이렇게 꽃을 피웁니다. 처음에 요 아이 제가, 어, 가지 세 개 아래 기둥에 붙어있는 그 새순을 세 개를 잘라서 삽목을 했는데요. 이렇게 꽃이 피고 있어요. 구름국화는 여전히 예쁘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구름국화, 아유 이뻐라.
이제 이쪽에 화단, 이쪽 화단하고 이쪽 화단하고 저기 델피늄이 있는 화단, 플록스 화단 그 사이 길을 여기 백리향으로 채우려고 이렇게 갖다 심었어요. 이렇게 백리향 이쪽에서 마음대로 번지라고, 마음대로 번지라고 이렇게. 어, 이 아이들은, 어, 얻어온 거예요. 포기 상태가 안 좋아, 안 좋은 거라 이제 세 포트를, 네 포트를 얻어와서 심었답니다. 근데 지금 좋아지고 있어요. 아, 물망초꽃입니다. 물망초. 물망초가 여기도 이렇게. 아, 너무 이쁘죠? 연 핑크빛, 연 하늘빛, 연 핑크핑크, 하늘하늘. 정말 이쁜 아이들. 아, 우리 미나리냉이도 보여드려야 되겠구나. 자, 이 아이들이 미나리 아제비고요. 이렇게 윤기가 반짝반짝하게 기름 칠해놓은 것처럼 윤기가 잘잘잘잘 흐르는 미나리 아제비. 그러니까 이렇게 있고, 또 이쪽에는 미나리 냉이꽃이 또 이렇게 폈습니다. 아, 얘네들은 벌써 피고 지금 이제 지는 상태예요. 여기가 새로 핀 아이. 자, 미나리 아, 냉이꽃이 요렇게 이뻐요. 여기도 많이 피고 지네. 자, 미나리 냉이. 네, 이렇게. 자, 짜잔. 자, 여기는, 어, 델피늄 씨앗 파종해서 모종들을 요렇게 심은 자리인데요. 얘네들 모종이 처음에 심었던 아이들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그런데 이제 꽃을 먼저 보기 위해서 요 아이를 들여서 심은 요 아이인데요. 얘는 델피늄 자이언트종인가 봐. 아주 남보라색입니다. 남보라색.
청보라? 군청색? 남보라보단 군청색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요렇게. 음, 요렇게 지금 꽃이 많이 폈어요. 이게 이제 쭉 올라가면서 피고 또 옆에도 요렇게 지금 꽃대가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버바스쿰도 지금 이제 꽃이 피려고 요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지금, 지금, 어, 간간히 지금 꽃대를 지금 올리고 있네요. 버바스쿰. 자, 여기 수국밭 앞에는 작년에는 리빙스턴 데이지를 쫙 심었었는데요. 아, 리빙스턴 데이지가 여름에 몽창 가버리는 바람에 올해는 어, 리빙스턴을 심지 않고요. 작년 가을에 아스타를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아스타를 이제 늘리려고 하는데 올해는 포기가 요만큼밖에 안 늘었어요. 올해 지나면 내년에는 많이 늘겠지요. 그래서 지금 자리가, 어, 많이 여유 공간이 있어서, 어, 노지 월동 잘 되고, 음, 금방 번식이 잘 된다는 카네이션을 이렇게 또 심어놨습니다. 여기 오스카 카네이션이라고 합니다. 자, 요런 아이. 얘네들이 향 카네이션이래요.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도 요렇게. 제가 패랭이는 워낙에 월동 잘하고 번식을 잘하는 걸 너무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패랭이 종류라서 월동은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한 포트, 다 한 포트씩만 심었어요. 워낙에 번식을 잘하는 아이들이라, 음, 요렇게. 어디 보자. 얘네들은 이제 중간쯤 핀 아이들, 그리고 이제 완전히 만개했을 때 요렇게 활짝 피더라, 핀, 피네요. 자, 여기까지. 그래도 지금 정원에 아, 꽃들이 뭐 아주가 꽃을 비롯해서 뭐 여러 가지 꽃들이 지금 제법 있습니다. 제법 있는데 다음 달쯤 되면 아, 더 많은 꽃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아주 저쪽에 아주가는 난리가 <laughs> 났습니다. 아주가는 아주 난리가 났어요. 보라색 꽃대들이 어이구 엄청나요. 이쪽에 버베나, 파라솔 버베나, 이쪽, 이쪽에도 파라솔 버베나.
자, 정원의 새 식구 여기 노랑 물살이도 이렇게 있나요? 있네요. 제가 이 노랑 물살이를 나무로 한번 키워보려고 어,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지금 우리 동네에서, 저희 동네에서 월동 잘하는 거를 제가 확인을 했어요. 근데 또 저희 집에서 잘하느냐는 올겨울에는 음, 보온 조치를 좀 해줘야 되겠지. 아무래도 어린아이라서 작년에 어린아이, 어린 장미가 월동했다가 꽃샘추위 때 <laughs> 몽창 가버린 경험이 있어서 이 아이도 월동을 준비를 철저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여기까지. 음, 오월, 오월 첫 주에 꽃들을 여러분들께 음, 보여드렸습니다. 더 많은 꽃이 있지만 이미 보여드린 적이 있던 꽃이라 이제 고아들, 고아이들은 빼고요. 아, 저쪽에 크로파도 이쪽으로 데려와야 되는데 구절초를 다 감싸고 있어갖고. 자, 와인 크로바를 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